호왕입니다. Let's go 빵디! 일스가 나오네요. 뒤얼굴 놔주는데 몽크가 나옵니다. 설마 몽크로자? 뒷머스킷 해주는데 낚시꾼이 나옵니다. 맞구나, 몽크로자. 오늘은 몽크로자 상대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하크! 이러면 다리 건너기 전에 몽크 계속 쳐맞죠? 결국 스킬 쓰는 몽크, 사냥꾼의 Fireball! 이렇게 되면 로자는 못 들어옵니다. 대포 깔아주고 해골로 막아줍니다. 깨끔. 뒷로자는 상대. 이거 분명히 앞에 몽크 놓을 거거든요. 머스킷 여기 놔줍니다. 나왔죠? 얼굴로 안쪽으로 끌어주고 반대쪽에 대포. 몽크 스킬 쓰면 히머도 스킬 써줍니다. 이렇게 되면 머스킷도 살고 로자도 수비 쌉 가능이죠. 히머로 대처가 가능해졌습니다. 낚시꾼은 해골로 막아주고 Let's go 하크! 사냥꾼과 일스가 나오지만 한 대 쳤죠? 사냥꾼은 아스로 한번 얼려주고 한 대만 맞아줍니다. 또 뒷로자 오는 상대. 히머 놔준 다음 낚시꾼 대비 얼굴 세워줍니다. 파불이 날아오고 통나무까지 바로 코로나 놔주고 메테오. 그리고 히머 돌려줍니다. 통나무를 함부로 빼면 안되지, 친구야. 잘 막았죠? 바로 얼굴로 보내주는데 진사냥꾼이 나오네요. Fireball and 통나무. 그리고 come on turret! 몽크로 막는 상대. 앞머스킷 놔주고 스킬을 빼줍니다. 어쩔 수 없이 또 뒷로자 하는 상대. 대포 깔아주고 얼굴 놔주는데 파볼로 대포를 깬 다음 앞몽크 놔주는 상대. 바로 히머 놔주고 아스로 얼려준 다음 대포 깔아주고 터렛 또 깔아줍니다. 상성 바뀐 것 같은데요. 이제 막기 너무 쉬워졌습니다. 뒷사냥꾼 놔주는 상대. Let's go 월가락! 낚시꾼이 나오는데 이때 여기 아스 놔주면 낚시꾼이 얼굴을 끈 다음 아스를 보게 됩니다. 그럼 타워는 개피가 되죠. 상대는 다급하게 들어오지만 마무리 Fireball! 몽크로자는 더 이상 카운터가 아닙니다. 호왕 승리!